그는 요정 이모들의 향기와는 다른 향기에 취해 젖어들었다. 곧 정신을 차리고 그녀를 바라보니 그와 같은 나이 또래로 눈이 크고 수정같이 맑았다. 우뚝한 코에 앵두 같은 입술을 한 아름다운 여자였다. 세상에 더없이 아름답다는 요정 이모들만큼이나 예뻤다. 갑자기 그녀가 소리쳤다. 뭘 그리 은큼한 눈으로 쳐다봐요? 남자가 너무 예뻐서 쳐다봤을 뿐이요. 오. 그래요? 오해해서 미안해요. 그런데 저희에 무엇이 묶여있길래 이리도 힘들게 잡아당겨요? 우리 둘이 잡아당겨도 꿈쩍도 하지 않는데요. 해. 집채만한 바위예요. 그걸 왜 당기고 있죠? 몰라도 돼요. 에이. 아무리 해도 안 되겠어요. 둘의 힘이 합쳐졌는데도 허사네요. 어찌됐든 고마웠어요. 하며 그녀는 밧줄에서 손을 놓았다. 그도 역시 손을 거두며 물었다. 혹시 염력을 썼나요? 그의 말에 놀란 듯 그녀는 큰 눈을 더 크게 뜨고 그를 바라보다가 말했다. 어떻게 알았대요? 혹시 마법사인가요? 이 물음에 대답하지 않고 그는 그녀에게 말했다. 마력을 중단전에 모았지요? 예, 그랬어요. 중단전으로 보내지 말고 하단전에 모아봐요. 하단전? 그녀는 의문을 표시하며 물었다. 마력의 흐름을 읽고 적시에 최대로 받아들여 반은 중단전으로 흘려보내고 반은 하단전에 머물게 한 후 하단전의 마력을 반만 끌어내어 시전해야 염력 마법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의 말에 그녀는 푹 빠졌다. 이제 자기 나이 또래의 남자임에도 마법에 정통하여 자기가 시전한 마법의 실패를 정확히 짚어내다니 그가 신비하기까지 느껴졌다. 다시 한번 그를 쳐다본 그녀는 그가 너무 잘생겼음에 가슴이 콩콩 뛰었다. 그제야 온 몸이 떨려왔다. 야릇한 감정이 샘솟듯 넘쳐 흘렀다. 그녀는 겨우 정신을 가다듬고 간신히 물었다.
어떻게 마력을 중단전과 하단전에 나누어 모아요? 배우고 익혀 꾸준히 연공하면 자연히 느끼게 돼요. 그런가요? 나는 무조건 마력은 중단전에 모아야 한다고 배웠어요. 중단전에 마력을 모으는 데만 꼬박 삼 년이 걸렸어요. 그랬군요. 좀 있으면 자유롭게 마력을 운용할 수 있을 거예요. 라고 말하며 그는 그녀 곁을 떠났다. 그녀는 그가 떠나자 딱히 붙잡을 명분이 없어 왠지 서운했지만 어쩔 수가 없었다. 석파정은 효국 지방 대도시 중 한 곳이었다. 효국 정예군사인 예미무사로 이루어진 중앙중장기병대 석파정 직할대가 주둔하고 있는 도시이기도 했다. 석파정 교외에는 효국의 유일한 마법사 교육원인 마원이 있었다. 마원의 수장은 박사였고 그 밑으로 교수 세 명이 효국 마법사를 양성하고 있었다. 효국이 이 석파정을 마원으로 선택한 데는 효국을 통틀어 마력이 가장 풍부하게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마원은 일단 견습 마법사, 이에서 사단 초급 마법사를 양성한 후 마법여정을 내보냈다. 마법여정에서 상위의 마법사가 되느냐는 개인의 노력과 재능에 달려 있었지만 대부분 상위의 마법사가 되지 못한 채 마법여정이 끝나면 황성 예안의 마법탑으로 들어가 본격적으로 마법사의 생활을 하였다. 이들 국가 마법사들은 국가 비상시에 출전하여야 했지만 그 마법의 힘이 워낙 미약해 국가에서도 큰 성과를 기대하지는 않았다. 마법탑의 수석마법사와 마원의 수장인 박사조차도 육 단 상급마법사에 머물러 있었다. 한아령은 석파정 중심가로 들어갔다. 고풍스런 단층 또는 이 층 저택들이 즐비하게 늘어선 거리를 지나 끝없이 이어진 상가로 들어섰다. 저택거리에 비해 상가거리는 사람들로 붐볐고 북적거렸다. 상가거리를 지나니 도로가 끝없이 이어져 있었고 도로 양옆으로는 너른 들판이 펼쳐져 있었다. 도로는 인적이 뜸했다. 가끔 말을 타고 달리는 무사나 마차가 지나가긴 했지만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한아령은 도로를 따라 걸었다. 그렇게 얼마를 갔을까? 저 멀리 도로와 인접한 들판에서 한 여자가 붉은 댕기머리를 치렁치렁 살랑대며 한 무리의 반요와 정신없이 싸우고 있었다.
반요는 강아지만한 크기에서 사자만한 크기로 각양각색이었지만 집요하게 여자를 여러 방향에서 공격했다. 한아령은 가까이 다가갔다. 여자는 싸움에 골몰하느라 한아령의 접근을 모르는 것 같았다. 한아령은 그녀를 알아보고 미소를 지었다. 석파정을 들어설 때 주상절리에서 만났던 여자였다. 그녀는 화염구를 만들어 반요들을 공격했다. 날아오는 화염구를 미처 피하지 못한 반요 한 마리가 그 자리에서 불에 탔지만 나머지 반요들은 이를 피해 날아오르면서 날카로운 발톱으로 그녀에게 반격을 가했다. 그녀는 아이, 이게 뭐람, 이라고 말하며 반요들의 공격을 바람의 회오리로 맞받아 쳤다. 회오리 바람에 주위의 먼지와 모래알갱이들이 소용돌이치며 딸려 올라가 기둥이 되어 돌면서 반요들을 휘몰아쳤다. 이 회오리 바람은 반요들은 멀리 날려보내긴 했지만 얼마 못 가 회오리 바람은 그 힘이 약해지더니 소멸했다. 이 틈에 다시 반요들은 전열을 가다듬고 세차게 달려들었다. 그녀는 재빨리 빙결 마법으로 얼음 덩어리를 여러 개 만들어 달려드는 반요들에게 날렸다. 얼음 덩어리 몇 개가 두 마리의 반요에게 맞자 금방 얼어 땅으로 떨어졌다. 하지만 얼음 덩어리를 맞지 않은 나머지 반요들은 악에 받쳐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 듯 더욱 성나서 그녀의 앞뒤를 사정없이 공격했다. 사자만한 크기의 반요가 그녀의 목을 향하여 날아올랐다. 날카로운 발톱은 그녀의 가슴을 겨냥했다. 그녀는 어머, 이것이 하며 몸을 뒤로 굽혀 반요의 공격을 피하려고 하였으나 뒤쪽에서도 반요가 입을 크게 벌리고 그녀의 얼굴을 향해 돌진해왔다. 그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진땀을 흘리며 눈을 감았다. 한아령은 더 이상 보고 있을 수만은 없었다. 지옥의 불꽃을 소환하여 반요들을 공격하였다. 지옥의 불꽃이 반요들에게 닿자 폭발하며 반요들의 몸은 가루가 되어 하늘로 날렸다. 이 폭발음에 그녀는 눈을 떴다. 그녀를 공격하던 반요들이 모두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 않았다. 이윽고 상황 파악을 한 그녀는 주위를 둘러보았다. 도로 한가운데서 미소를 띠고 서 있는 한아령을 놀란 눈을 하고 쳐다보았다. 그리고 얼굴에 기쁜 빛이 나타나며 한달음으로 그에게 달려왔다. 고마워요. 하마터면 죽을 뻔했지 뭐예요. 고맙긴요. 괜찮나요? 어디 다친 데는 없어요? 괜찮아요.
멀쩡해요. 다시 만나다니 너무 기뻐요. 나는 빙설아예요. 공자는요?